태풍 솔릭 북상으로 수도권 전체가 비상입니다. 당초 경로보다 달라지긴 했지만 규모가 큰 태풍이라 대비책은 여전히 필요합니다. 태풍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먼저 태풍의 시간대별 예상 경로를 파악하는 게 급선무입니다. 태풍의 이동 속도가 예상보다 늦어지고 당초 경로보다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수도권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적어질 것이라는 게 기상청의 설명입니다. 하지만 태풍의 강풍 반경이 340km에 달하는 걸 고려하면 태풍 대비책은 여전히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일단 태풍이 왔을 땐 산과 계곡, 하천 등의 위험 지역을 탈출해야 합니다. 하천변 차량이나 지하주차장 차량들도 침수에 대비해 이동 조치하는 것이 좋고 도로가 침수됐을 땐 자동차를 서행시켜야 합니다. 급제동은 엔진이 꺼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집이나 도로가 물에 잠길 때는 전기와 가스를 먼저 차단하고 신속히 대피하며 손전등이나 양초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 이 밖에도 초속 30m가 넘는 강풍이 시작되면 외출은 물론 도로 위 자동차 운전도 위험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.